전기산업기사 필기 문제. 구독, 좋아요. 단상 다이오드 반파 정류 회로인 경우 정류 효율은 약 몇 퍼센트인가? 단 저항부하인 경우이다. 정답 이 번 사십 점 육 퍼센트. 직류발전기의 병렬운전에서 균압모선을 필요로 하지 않는 것은 정답 일 번 분권발전기. 삼상 유도 전동기의 전원 측에서 임의의 이선을 바꾸어 접속하여 운전하면 정답 이 번 회전 방향이 반대가 된다. 직류 분권 전동기의 정격전압 이백이십 볼트 정격전류 백오 암페어, 전기자 저항 및 계자회로의 저항이 각각 영 점 일 옴 및 사십 옴이다. 기동전류를 정격전류의 백오십 퍼센트로 할 때의 기동저항은 약 몇 옴인가? 정답 사 번 일 점 삼오 옴. 전기자 저항과 계자 저항이 각각 영 점 팔 옴인 직류 직권 전동기가 회전수 이백 알피엠 전기자 전류 삼십 암페어 일대 역기 전력은 삼백 볼트이다. 이 전동기의 단자 전압을 오백 볼트로 사용한다면 전기자 전류가 위와 같은 삼십 암페어로 될 때의 속도는 단 전기자 반작용, 마찰손, 풍손 및 철손은 무시한다. 정답 이 번 삼백일 알피엠. 수은 정류기에 있어서 정류기의 밸브 작용이 상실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? 정답 삼 번 역포. 삼상 유도 전동기의 전원 주파수와 전압의 비가 일정하고 정격속도 이하로 속도를 제어하는 경우 전동기의 출력 P와 주파수 F와의 관계는 정답 일 번 출력 P는 주파수 F와 비례한다. 에스씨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장딥 삼 번 정류 기능을 갖는 단방향성 삼 단자 소자이다. 유도 전동기의 주파수가 육십 헤르츠이고 전부하에서 회전수가 매분 천백육십사 회이면 극수는 단 슬립은 삼 퍼센트이다. 정답 이 번 육. 동기기의 과도 안정도를 증가시키는 방법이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회전자의 플라이휠 효과를 작게 한다. 동기발전기의 단자 부근에서 단락이 발생되었을 때 단락 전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사 번 처음은 큰 전류가 흐르나 점차 감소한다. 어떤 공장에 기진 역률 영 점 팔인 부하가 있다. 이 선로의 동기조상기를 병렬로 결선해서 선로의 역률을 영 점 구오로 개선하였다. 개선 후 전력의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일 번 피상전력과 유효전력은 감소한다. 기동 시 정류자의 불꽃으로 라디오에 장애를 주며 단락장치의 고장이 일어나기 쉬운 전동기는 정답 삼 번 반발기동형 단상 유도 전동기. 팔 극 유도기전력 백 볼트 전기자전류 이백 암페어인 직류발전기의 전기자권선을 중권에서 파권으로 변경했을 경우의 유도기전력과 전기자전류는 정답 삼 번 사백 볼트 오십 암페어.
임피던스 강하가 오 퍼센트인 변압기가 운전 중 단락되었을 때 그 단락 전류는 정격 전류의 몇 배인가? 정답 일 번 스무 배. 변압기의 임피던스 와트와 임피던스 전압을 구하는 시험은 정답 이 번 단락시험. 삼상 동기기의 제동권선을 사용하는 주 목적은 정답 사 번 난조를 방지한다. 알씨 직렬회로의 과도현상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정답 이 번 R 곱하기 C의 값이 클수록 과도 전류는 천천히 사라진다. 용량이 오십 킬로볼트 암페어인 단상 변압기 삼 대를 델타 결선하여 삼상으로 운전하는 중 일 대의 변압기에 고장이 발생하였다. 나머지 이 대의 변압기를 이용하여 삼상 V결선으로 운전하는 경우 최대 출력은 몇 킬로볼트 암페어 인가? 정답 이 번 오십 루트 삼. 어떤 전지에 연결된 외부 회로의 저항은 오 옴이고 전류는 팔 암페어가 흐른다. 외부 회로의 오 옴 대신 십오 옴의 저항을 접속하면 전류는 사 암페어로 떨어진다. 이 전지의 내부 기전력은 몇 볼트인가? 정답 사 번 팔십 볼트. 파형률과 파고율이 모두 일인 파형은 정답 삼 번 구형파. 버스덕트 공사에 의한 저압의 옥측 배선 또는 옥외 배선의 사용전압이 사백 볼트 이상인 경우에 시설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일 번 목조 외에 조형물 점검할 수 없는 은폐 장소에 시설할 것. 가공전 선로의 지지물에 지선을 시설하려는 경우 이 지선의 최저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사 번 허용인장하중 사 점 삼일 킬로뉴턴 소선지름 이 점 육 밀리미터 안전율 이 점 오. 변압기에 의하여 특고압전로에 결합되는 고압전로에는 사용전압의 몇 배 이하인 전압이 가해진 경우에 방전하는 장치를 그 변압기의 단자에 가까운 일극에 설치하여야 하는가? 정답 일 번 삼. 수상전 선로의 시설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이 번 수상전 선로에 사용하는 부대는 쇠사슬 등으로 견고하게 연결한다. 특고압 가공전선이 가공약전류 전선 등 저압 또는 고압의 가공전선이나 저압 또는 고압의 전차선과 제일 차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 육십 킬로볼트 이하 가공전선과 저고압 가공전선 등 또는 이들의 지지물이나 지주 사이의 이격거리는 몇 미터 이상인가? 정답 이 번 이 미터. 가공전 선로의 지지물에는 취급자가 오르고 내리는데 사용하는 발판 볼트 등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지표상 몇 미터 미만에는 시설하지 않아야 하는가? 정답 이 번 일 점 팔 미터. 특고압 가공전선과 가공약 전류 전선 사이에 보호망을 시설하는 경우 보호망을 구성하는 금속선 상호 간의 간격은 가로 및 세로를 각각 몇 미터 이하로 시설하여야 하는가? 정답 사 번 일 점 오 미터.
옥내 고압용 이동전선의 시설 기준에 적합하지 않은 것은 정답 사 번 이동전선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로의 중성극의 전용 개폐기 및 과전류 차단기를 시설하였다. 구독, 좋아요.